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아이폰 14 시리즈 구매하신 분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작년 아이폰 13 시리즈에서 초기 불량 테스트를 했죠. 올해도 돌아왔습니다. 아이폰 14 시리즈 초기 불량 테스트 안 하면 손해니까 잠깐만 시간 투자하셔서 테스트 해보세요. 자, 아이폰 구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애플 스토어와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하신 분들은 2주 이내에 교환 환불이 가능하고요. 애플 스토어에서 직접 받으신 분들은 수령 날로부터 2주 이내에 교환 환불이 가능하고요. 택배로 받으신 분들은 받은 날로부터 2주 이내에 교환 환불이 가능합니다. 쿠팡, 11번가, 위메프 등등의 이 오픈마켓 또는 대리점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휴대폰을 받은 뒤에 활성화를 하면 48시간 이내에 서비스 센터로 가서 불량 판정을 받아야 수리 및 교체가 가능해요. 활성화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코스메틱 이슈를 판명받기만 해도 불량 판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활성화의 기준은 애플 아이디로 활성화를 한 날짜 기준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활성화의 기준은 구매한 시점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불량을 발견했다면 최대한 빠르게 서비스 센터 방문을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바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관 상태입니다. 코스메틱 결함이라고도 하는데요. 성능이나 수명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단순한 외관 불량을 뜻합니다. 휴대폰을 켜기 전에 확인하는 게 좋겠죠. 먼저 디스플레이에 스크래치가 있는지 하자가 있는지 잘 살피셔야 됩니다. 이 테이블에 올려놓고 모서리를 이렇게 눌러보면 떨그럭거리는 소리가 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화면이 휜 거니까 요거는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테두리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찍힘이나 긁힘이 있는지 또는 뭐 도장 까진 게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왼쪽에 유심 트레이가 있거든요. 이것도 튀어나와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면 부분도 스크래치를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렌즈 안쪽에 먼지가 있는지 플래시를 켜고 보면 좀 잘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두 번째는 버튼 작동입니다. 이 물리 버튼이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봅니다. 스위치를 껐다가 켜보고요. 볼륨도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보고 우측에 전원 버튼도 껐다가 켰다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물리 버튼은 이 정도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배터리 성능을 한번 봐야겠죠. 설정에 들어가서 배터리로 들어가고요. 배터리 성능 상태로 들어가면 성능 최대치 100%가 되어 있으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뭐 99%, 98% 이렇게 된 거는 좀 잘못된 거겠죠. 스피커 마이크입니다. 자, 음성 메모 앱으로 들어갑시다. 여기 아래쪽에 검색 버튼이 생겼죠. 음성 메모로 검색하시면 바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싹 내려도 검색창이 뜨죠. 음성 메모 이렇게 검색을 해서 앱을 들어가 줍니다. 자, 녹음을 해볼게요. 마이크는 아래쪽 구멍이 보이죠? 요 왼쪽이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녹음을 해서 여기를 톡톡 건드려 보세요. 톡톡톡톡. 자, 그리고 들어볼게요. 톡톡톡톡 소리가 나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동영상 촬영할 때는 마이크 두 개가 작동되는데요. 여기 통화 수화부 여기하고, 그리고 카메라 우측 아래에 보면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비디오 녹화를 누르고 수화부에 바람을 불어줍니다. 그리고 카메라 쪽에도, 자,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자, 바람 소리가 잘 들리죠? 정상 작동합니다. 자, 다음은 스피커입니다. 스피커는 우측 아래에 요 구멍, 요게 스피커고요. 그리고 요 통화 수화부가 스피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노래를 틀어드릴 건데 한쪽씩 막아가면서 스피커가 잘 나오는지 번갈아 가면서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래 나갑니다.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스피커 잘 나온다고요? 통과! 자, 카메라로 넘어갑시다. 일반 모델은 카메라가 2개, 프로 모델은 카메라가 3개죠. 사진에서 초광각, 광각, 망원으로 전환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전면, 후면 전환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피사체 하나 놔두고 초광각, 광각, 2배, 3배 이런 식으로 렌즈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주고요. 전후면 카메라도 확인을 해줍니다. 잘 작동하네요. 자, 일반 모델도 각 렌즈를 확인하면 되겠죠. 아이폰 14 프로 모델에서 카메라 진동 이슈가 발생했었죠. 인스타그램, 스냅챗, 틱톡에서 카메라를 실행시켰을 때 2세대 센서 shift 때문인지 카메라가 바르르르 떨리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제 폰은 다행히도 카메라 정상 작동하더라고요. 애플 측에서도 인지를 바로 해서 iOS 16.0.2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해당 문제를 고쳤습니다. 근데 이미 카메라 진동을 겪은 카메라는 물리적인 데미지를 입었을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고쳐졌지만 혹시나 이런 이슈가 발생한다면 서비스 센터로 가서 데미지를 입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3차 출시국이니까 아마 괜찮겠죠? 그리고 프로 모델에 보시면 여기 라이다 센서가 있습니다. 이 카메라와 물체의 거리를 측정하는 건데 폴리캠이라는 앱을 다운받습니다. 이 방을 한번 측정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 방이 대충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측정이 됩니다. 요걸로 이제 라이다 센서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플래시가 잘 작동하는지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서 플래시를 꾹 눌러보면은 이렇게 단계별로 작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잘 작동하네요. 자, 페이스 아이디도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설정에서 페이스 아이디 및 암호로 들어갑니다. 자, 요 페이스 아이디를 초기에 등록을 하지 않으셨다면 요거를 등록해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네, 저는 잘 작동합니다. 이번에 페이스 아이디 각도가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이렇게 봐도 잠금이 풀립니다. 대박이죠. 뒤집어서는 안 되더라고요. 일곱 번째는 충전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충전 라이트닝 케이블 한번 연결해 보고요. 맥세이프 충전이 잘 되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또는 무선 충전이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여덟 번째는 디스플레이 테스트입니다. 이 결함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되는데요. 필수 색상 8가지를 순서대로 제가 틀어드릴 겁니다. 색상이 넘어가다가 특정 색상에서 하얀 점, 까만 점이 발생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전체 화면을 해주시고 유튜브에서 따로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계속 틀어놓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체크를 해봅시다. 시작합니다.
까만 점, 하얀 점이 없었다면 통과입니다. 자, 다음은 번개 액정 테스트인데요. 어두운 곳에서 화면 밝기 50% 이하로 했을 때 번쩍거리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에는 뭐 이런 징후가 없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테스트를 해봅시다. 검은색 화면을 지금부터 틀어드릴 건데 화면 밝기를 50% 이하로 낮춰주세요. 번쩍임이 없으면 통과입니다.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자, 다음은 벚꽃 액정 테스트입니다. 아이폰 12 시리즈에서 일부 문제가 있었죠. 아이폰 13 시리즈에서는 그나마 괜찮았었는데 아이폰 14이라고 테스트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벚꽃 액정 테스트, 붉게 되거나 초록색으로 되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두운 곳으로 가셔서 밝기를 10%에서 15% 정도로 낮추고 디스플레이의 균일도를 측정합니다. 무채색의 5가지 색상을 보여드릴 건데 눈에 띄게 붉게 되거나 초록색으로 된다? 그러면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무채색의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oh, pronto, I go and get it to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the type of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 Yeah, that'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 Pretty brown skin, baby, I can see the summer on you.
근데 사실 이 OLED 액정을 사용하는 모든 휴대폰은 디스플레이 균일도가 완벽하진 않습니다. 상단이나 하단 부분이 조금 더 밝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저휘도, 그러니까 어두운 계조를 표현할 때 이게 좀 더 심해 보이는데 우리가 임의로 상황을 부여한 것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정한 문제는 높은 밝기, 밝은 컨텐츠에서 균일도 문제가 발생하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화면 밝기가 밝을 때 거슬리지 않으면 사실 문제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 모든 테스트에 통과하셨다면 축하합니다. 양품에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저도 다행히 양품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초기 불량에 걸렸다, 애플 공식 스토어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교환하게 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반품 후에 재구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픈마켓 그리고 대리점에서 구매하셨을 때 이상이 있다면 혹시 모르니까 사진이나 동영상 찍어 놓으시고요. 48시간 이내에 공인 서비스 센터로 가서 불량 판정을 받으시고 교환이나 반품 안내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